너무 맛있어요. 엄마도 좀 주세요. 예원이 혼자 다 먹을 거야. 주세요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엄마 이거 먹을 거야 그러면. 이거 엄마 거. 아이 잘하네. 맛있어. 음, 맛있어요. 엄마 하나만 주세요. 어, 안 줘? <laughs> 주세요. 하나만 주세요. 엄마도 한 입 주세요. 주세요. 욕심쟁이네. 주세요. 엄마 주세요. 아, 어, 이거 주세요 그러면. 이거, 어? 주세요. 아유, 안 줄 거야. 한 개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엄마 고맙습니다. 아니야, 혼자 다 먹을 거야. 주세요 빨리. 아니야? 줘. 주세요 빨리. 빨리 이거, 이거 주세요 그럼. 한 개, 한 개만 주세요. 예원이 엄마 하나 주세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안 줘? 도망가는 거야. 주기 싫어서. 응? 하나만 주세요. 어, 엄마 주세요. 앉을 거야? 앉아주세요. 자, 엄마 한 개 주세요. 응? 점점 도망가? 아니야.